안녕하세요. 대한행정사입니다. 만약 음주운전에 적발되었다면 적발 이후 경찰서를 다녀왔던 아직 가지 않았든 빨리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늦으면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그만큼 적어집니다. 지금 연락해주세요. 만약 여러분이 음주운전으로 법적 문제에 직면하게 될 경우 음주운전 양형 자료를 제대로 준비하는 것은 형량 결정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필수로 준비해야 합니다. 과연 음주운전 사건에서 양형 자료가 무엇이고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양형 자료란 검찰과 법원에서 형량을 정할 때 참고하는 자료로 음주 사건의 경중과 음주운전 적발 경위, 반성 여부, 초범인지 재범인지, 음주 수치 등에 따라서 양형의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음주운전은 형사처벌 말고도 행정처분인 면허에 대해서도 정지 또는 취소 처분이 내려지기에 초범이라면 0.08% 이상으로 면허 취소 1년 처분에 해당이 되며 2001년 7월 이후로 음주운전 전력이 2회 이상이라면 면허 취소 2년 처분을 받게 됩니다. 처벌 수위가 보시다시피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처벌의 수위를 낮추고 벌금을 경감받기 위해서 경찰 조사를 받기 전 양형 자료를 준비해야 합니다. 양형 자료는 경찰 조사 시 제출이 되면 이후 사건이 검찰로 송치가 될 때 피의자 신문조서랑 함께 넘어가게 되기에 사건 초기에 준비해야 합니다. 자료에는 의견서, 자필 반성문, 지인 탄원서, 음주운전 재발 방지 서약서, 추가 참고 자료 등을 준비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우선 의견서는 본인 탄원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의견서에는 음주운전 적발 경위, 현재의 직업, 가족관계, 경제적 형편, 어려운 사정, 참작될 수 있는 사유 등을 종합적으로 자세히 기재하여야 합니다. 또한 재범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강조하여야 하며 반성문에는 사건에 대한 후회와 반성을 진실하게 담는 것이 중요하여 진심 어린 모습을 보여줘야 하겠습니다. 음주운전 양형 자료를 준비하는 것과 안 하는 차이는 매우 큽니다. 아무런 준비 없이 조사받고 사건이 검찰 송치가 된다면 검찰에서는 당시 사건만 확인하여 기소를 내리게 되기 때문에 어떠한 어려운 사정이 있고 경제적인 형편이 어떠한지 반성하고 있는지 등을 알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렇기에 꼭 준비해야 하며 전문가의 의견과 상담을 통해 본인만의 양형 자료가 구성이 될 수 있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음주운전 양형 자료는 형사처벌, 감경을 위해 준비하는 것이지만 행정처분인 면허 취소 처분에 대해서 구제 신청 시에도 필요합니다. 음주운전으로 면허가 취소되어 운전을 앞으로 못하게 될 상황으로 면허가 필요하시다면 구제 신청을 통해 기간을 줄여볼 수 있습니다. 이의 신청과 행정심판 두 가지 방법을 통해 구제 신청이 가능하며 면허가 필요한 사유를 구체적으로 소명할 수 있도록 해야 하며 그에 따른 증빙자료와 양형자료 함께 제출하여 가능성을 높일 수 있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두 방법 중 한 가지라도 구제를 받게 된다면 면허정지 110일로 감경을 받습니다. 이의 신청은 면허 취소 처분 통지서를 받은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관할 경찰청으로 접수해야 하며 행정심판은 90일 이내에 행정심판위원회로 접수합니다. 다만 이의 신청은 혈중알코올 농도가 0.1% 이하로 5년 이내에 음주운전 전력이 없어야 하며 사고가 발생하지 않아야 신청이 받아들여지게 되며 행정심판은 조건이 없이 신청이 가능합니다. 음주운전 처벌은 그 수위를 줄이기 위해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만약 음주운전에 적발되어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연락해 주시길 바랍니다. 대면 및 유선 상담을 우선 무료로 받아보시길 바라며 사건을 들어보고 현실적으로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대한행정사는 음주운전만 전문으로 업무를 진행하고 있으며 의뢰인의 각각 사정과 환경 그리고 음주 단속 상황에 다 다르게 최선의 방향으로 맞춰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주운전으로 걱정이 많이 된다면 신속하게 연락해 주시길 바랍니다. 1차 상담은 무료입니다. 적발 이후 경찰서를 다녀왔던 아직 가지 않았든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늦으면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그만큼 적어집니다. 지금 바로 연락해주세요.